안녕하세요, 전민준입니다. 이제 오늘 그 제네시스 G70 3.3 터보를 패밀리카로 쓸 수 있을지 이 차 뒷좌석에 제가 카시트를 실은 모습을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네시스 G70 뒷좌석 좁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으셨죠? 지금 카시트를 제가 실었을 때 이제 모습이고, 현재는 제가 여기까지 이제 원주까지 오면서 키를 키 173으로 맞춰놓은 상태에서의 그 legroom입니다. 그리고 요 위에서 봤을 때 이제 모습이고요. 뒤로 조금 더 빼볼게요. 이거 한 키가 178 정도 되시는 분이 앉았을 때를 가정했을 때 이제 legroom이고요. 위에서 봤을 때 이제 모습입니다. G70 정말 작은 걸, 사이즈가 작고 그리고 뒷좌석이 특히 이제 좁은 건 다들 이제 아실 거예요. 그래도 G70을 패밀리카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런 이유죠. 내가 이 차의 디자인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공간 하나는 좀 포기하고 싶다, 이러신 분들이 이 K7이나 그랜저 대신 이 G70까지 이제 그 고민을 좀 하시는데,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의 카시트를 실었을 때는 뒷좌석이 굉장히 좁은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한 아이가 3살까지는 좀 괜찮은데 그거 넘어가면 좀 어렵지 않을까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그럼 또 이 차의 또 그런 감성 포인트인 배기음은 어떨지, 이제 아빠들의 마음을 자극하는 배기음은 어떨지 지금 다시 출발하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굉장히 고속으로 급가속을 좀 했는데, 액티브 사운드가 실내로 유입은 됩니다. 근데 사실 이제 기대했던 <laughs> 것만큼은 좀 아니거든요. 사실 제가 BMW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, 이제 BMW 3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밟았을 때 그냥 부하가 걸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 엔진음과 배기음이 조화를 이룬다는 느낌이 드는데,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 약간 좀 왠지 만들어낸 듯한 그런 가상음, 그러니까 감동이 있는 가상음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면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이게 좀 달라지는지 한번 지금 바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꿨고요.
네, 잠깐 제가 이렇게 좀 속도를 좀 내보고 이제 좌우로 이제 이동도 좀 이제 해봤는데요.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이거 그냥 사운드가 나는다, 이런 사운드가 난다, 이 정도예요. 이게 스포츠 플러스고 이게 스포츠. 차 G70 이제 2.0 터보 같은 경우도 이 정도의 사운드는 좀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저도 이제 그 G70 2.0을 타고 또 이제 이 전에 모델 이제 3.3을 딱 타고 쫙 밟았을 때, 와, 소리 진짜 멋있다. 야, 제네시스 G70 진짜 좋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이제 제네시스에서 만들어내는 이 가상 사운드는, 이 가상 배기음은 뭔가 계속 들으면 질리는 게 있어요. 바로 그게 이 3 시리즈랑 제네시스의 이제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왕 하고 멋있지만 들을수록 질리는 그런 배기음이 이 제네시스 G70의 그런 사운드 배기음이다 라는 것을 끝으로 오늘 리뷰는 제가 이거 하나 또 말씀드릴게요. 이 스티어링 휠이 2.0하고 3.3하고 다 똑같아요. 근데 BMW 같은 경우는 스티어링 휠이 럭셔리랑 M라인이랑 M 스포츠 패키지랑 다른데 얘는 스티어링 휠의 두께가 이제 똑같습니다. 그래서 어떤 스티어링 휠에서 느껴지는 이제 감성도 부족하고 또 하체에서 느껴지는 그런 세팅의 그 하드함, 단단함도 좀 이게 부족하기 때문에 만약 예를 들어서 정말 이 차는 이제 그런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아요. 나는 뭐 이제 제네시스 디자인이 너무 좋고 나는 뭐 안정감이 균형이고 차 잘 모른다, 일단 무조건 잘 나가면 좋다, 이런 분들한테는 제네시스 G70이 적합할 것이고, 나는 뭐 그냥 무조건 직발보다는 전체적으로 균형감 있는 그런 주행감을 가져가고 싶다, 이런 분들한테는 BMW M3나 뭐 330i 이런 차들을 제가 조심스럽게 이제 추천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.